후평중학교 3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가요? 우리 각자 자리에서 즐겁게 생활하면서 함께 잘 이겨내 보아요. 선생님은 요즘 고양이가 좀 귀여워서 유튜브에서 가끔씩 보고 있답니다. 귀엽죠? 여기 오른쪽 애가 이름이 루루예요. 왼쪽에는 모르겠고. 자, 3교시, 4교시 따로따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3교시 할 일 하시고 또 4교시 할 일 하시고 그 다음에 함께 그 과제를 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준비물은 교과서 필기구고 사과 우리 어휘를 했었어요. 그쵸? 근데 시간이 좀 지나서 기억이 안 날까봐 사과 어휘를 같이 복습하고 교과서 89, 91 페이지를 선생님과 같이 할 거예요. 교과서에 답을 써 넣어서 그거를 찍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교과서가 없거나 그런 사람들은 지금 동영상에 다 있으니까 답만 위두랑 거기 숙제란에 답만 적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면 교과서를 하셔서 찍어서 올려주시고요. 자, 먼저 그 단어 복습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처음 단어가 ad, advertisement 혹은 ad라고 하는데 뜻이 뭐죠? 기억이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겠죠. 그죠? 아이고, 뜻은 잠깐만. 네, 광고입니다. 광고. 광고를 뭐라고 한다고요? 다 같이 advertisement, advertisement라고, tisement라고 해도 되고 tisement라고 해도 됩니다. advertisement. 그 다음 audience, 청중, 시청자. 영어로 뭐라고요? 네, audience, audience. 자, 외우시기 바랍니다. 다음 breadwinner 무슨 뜻이었을까? 네, 생계를 책임지는 사람, 가장이라고도 하고요. 다시 영어로 breadwinner. Community 무슨 뜻일까요? 공동체, 지역사회라는 뜻이고요. 영어로 community. 같이 해보세요. 그래서 자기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확인하면서 같이 수업 들으시기 바랍니다. 요거 발음 어떻게 할까요? Exhibition, exhibition은 전시회, 박람회, 영어로 exhibition. 그 다음 단어는 experience, 다 알죠? 경험, 영어로 experience. 그 다음 path, 이건 무슨 뜻이죠? Path는 오솔길, 작은 길, 영어로 path. 그 다음 ph가 f 소리가 나서 O까지 photo 하면 이제 사진인데 photographer, photographer, 사진작가, 영어로 다시요. Photographer. Wetsuit, 젖은 수트, 이게 뭘까요? 네, 잠수복입니다. 잠수복. 영어로 wetsuit.
자, female 하면 여러분은 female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female이죠. 그죠? 여성의 female. 그다음 overseas 무슨 뜻일까요? 해외의, 해외로. 영어로는 overseas. Past 뭐뭇을 뭐 지나간 이런 뜻이고 뭐뭇을 지나서 이런 뜻도 됩니다. 지나간 past. 그다음 several. 자, 발음에 조심하셔야 돼요. 꼭 잘못하면 욕같이 들릴 수 있으니까 several 하면 몇몇이. 다시요. Several. Suitable, suitable, suitable 하면 적절한, 적합한. In English, suitable. Underwater 물속의, 수중의 underwater. Volcanic, volcano 하면 화산이고요. Volcanic 하면 그것의 형용사죠. 화산의, 화산 작용에 의한 volcanic. Tightly, 단단히 꽉, tightly. Worldwide, 전 세계, worldwide. 다음 이거는 breath라고 읽나요? breathe라고 읽나요? 네, breathe. 이가 없으면 breath 해서 명사인데요. Breathe 하면 호흡하다. Breathe. 다음 the 할 때는 이와 이 사이에 혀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Breathe. 다음 explain 설명하다. Explain 명사는 explanation 이렇게 되죠. Promote 이거 중요한 단어입니다. 우리 과에서 promote 홍보하다, 촉진하다. Promote. Realize 그 레알이라고 하죠. 레알 앞에 말은 realize 하면 깨닫다. 영어로 하면 realize. 자, 그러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단어를. 자, 물속의 수중의 어디 있나요? Underwater 호흡하다 어디 있을까? Breathe 맨 밑에 있네요. Breathe. 그 다음 3번 사진작가 photographer 밑에서 두 번째. 그 다음 깨닫다 realize, realize. 그 다음 5번 공동체는요. Community. 6번 촉진하다, 홍보하다 promote. Community 밑에 promote 있습니다. 그 다음 7번 여성의 female 세로로 있고요. 전시회, 박람회 exhibition. 션 앞에 강세가 있으니까 exhibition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Exhibition 이렇게 해주세요.
해외, 해외로. 뭐 abroad란 단어도 우리 알고 있지만 이 과에서는 overseas, overseas 밑에서 세 번째 줄이요. overseas. 몇몇이 several 두 번째 줄 위에서 두 번째 줄 several 발음에 주의하시고요. 그다음 지금 몇몇이까지 했죠? 경험 experience, experience 어디 있나요? 네, 세로로 experience, E X P E R I E N C E 다 아는 단어죠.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적합한, 적절한 suitable, suitable 이렇게는 잘 발음 안 하고 suitable, suitable 세로로 맨 옆에 오른쪽에. 그 다음에 가장 생계를 책임지는 사람 breadwinner 라고 그랬죠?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 줄 breadwinner 빵에다가 winner가 들어갔네요. 그죠? 단단히 꽉은 tightly, tightly, tightly 이렇게 잘 안 해요. tightly, tightly. 자, 다 찾아봤네요. 그죠? 자, 요런 단어들을 이미 아셨어야 되는데 혹시 까먹었을까봐 같이 복습해봤고요. 본문은 나중에 학교 오면 같이 휘리릭 한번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지개 펴고 89, 91페이지 펴주세요. 교과서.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조금 조금씩 하도록 할게요. 지금 몇 페이지죠? 89쪽. <coughs> 여기 내용 정리만 조금만 하고 그 다음에 단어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words in use, 우리 사용하는 그 단어들 공부 91페이지로 넘어갈 거예요. 자, who are they? 우리 해녀들에 대해서 그 읽어봤는데 who are they? 그 해녀들은 누구인가요? 누구인가요? 한국의 여성이에요, 남성이에요? Female 여성인데 뭐 하는 여성이죠? Divers죠, divers. Female divers who 이하한 female diver다. 여성 다이버다. Harvest는 수확하다. 그러니까 뭐 채취하다. Seafood를 뭐 없이 채취하는 요게 who가 관계대명사고요. 한국의 여성 다이버. 한번 써보세요. 그 다음에 why are they famous? 그들이 왜 유명한가요? 그들의 문화가 이때 made 그냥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 무형 문화 유네스코가 지정한 무형 문화 유산이 되었다 그랬죠? 2016년에 어떻게 되죠? UNESCO's 무형 tangible이에요, intangible이에요? 네, intangible cultural 문화유산 뭐라고 했나요? 자, 한번 써보시고 What is special about them? 그들에 대해서 뭐가 그렇게 특별한가요? 그들은 they are a symbol, 상징입니다. 뭐에?
강인한 여자들의 상징이다. 그랬고 form 형성하고 있습니다. 뭐를요? 그들 자신의 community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다. 그다음 do not destroy 뭐를 파괴하지 않는다? 수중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다. 뭐 이 정도로 쓰면 되는데 자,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Korean female diver다. 여성 다이버들입니다. 수확하는 이제 who는 관계대명사라서 이렇게 꾸며주기 해석하고 어떤 breathing devices 그 호흡 장치 없이 without 없이 seafood를 그 해산물을 추수하는 female diver다. 유네스코 한번 들어볼까요?
Their culture made UNESCO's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List in 2016.
다시.
Their culture made UNESCO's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List in 2016.
자, 유네스코의 무형 문화유산 그 목록이 되었습니다. 그다음 what is special about them? They are
Are a symbol of strong women.
자, woman의 복수는 women이라 그랬죠. 그죠? 여기 A가 E로 바뀌고 발음이 woman에서 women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Strong women의 심벌이다. 그다음 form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들 자신의 공동체를. Do not destroy the underwater environment. 수중의 환경을 파괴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잡지 않기 때문에 수중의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 우리 그 읽기의 본문에 다 있었어요. 생각이 날지 모르겠는데 또 뒤에 정리할 때 다시 한번 또 그 본문을 볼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91페이지 단어 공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요 페이지까지 하면 3교시는 끝나고 그다음 4교시로 넘어갈 거예요. 다 한 게 아닙니다. 자, 다음과 같은 관계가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봅시다. 자, 왼쪽에는 dark, kind, sad. 자, 이게 그 품사가 뭐죠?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런 거 중에서 어두운, 친절한, 슬픈 다 형용사예요. 여기에 ness를 붙여서 명사를 만드는 거예요. 어두운, 어둠, 친절한, 친절, 슬픈, 슬픔 이런 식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Dark, dark, darkness, kind, kindness, sad, sadness.
자, 여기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ness를 붙여줘요. 행복한, 행복. Lazy, 게으른, laziness, 게으름. Lonely는 저기 외로운 이런 뜻이죠. 이거는 그냥 ness 붙여주면 됩니다. Loneliness. 근데 y를 i로 고치고 예, ness. 아유, 괜히 헷갈리겠네요, 선생님이. 자, y를 여기는 다 i로 고치고 ness 붙여줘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Happy, happiness. Lazy, laziness. Lonely, loneliness.
아, 자, 빈칸에 가장 적절한 단어를 위에서 찾아 써봅시다. Money does not always bring. 자, 한번 생각해 써보세요. During the blackout, the city fell into. When my parents left, a wave of washed over me. 자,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게 했는지, 예, 해석도. 자, money does not always bring happiness. 돈이 항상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게 해석이 바뀌었네요. 그죠? 여기 2번 해석이 1번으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 during the blackout, 정전 동안에, blackout, 정전입니다. 여기 1번 해석이 여기 2번에 와야 되는데 바뀌었네요. 오타가 났습니다. 교과서가. 자, blackout, 정전 동안에 the city fell into darkness. 뭐뭐 속으로 떨어졌다. 그러니까 어둠에 잠겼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Fell은 fall, F-A-L-L의 과거입니다. When my parents left, 우리 부모님들이 떠났을 때 a wave of loneliness washed over me. 외로움의 파도가 내 위로 wash, 내 위로 뭐 씻었다 이게 아니라 나를 덮쳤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좀 멋있는 표현이에요, 그죠? 외로움의 파도가 washed over me, 내 위로 덮쳤다. 자, 이렇게 잘 찾아 넣었나요? 그러면 ness를 붙여서 명사가 되는 단어를 몇 개만 더 볼게요. 자, good 이란 단어를 알죠? 그죠? Good 하면 좋은 이라는 형용사고 goodness 하면 선량함 이란 뜻이고 선, my goodness 뭐 다행이다 할 때도 이런 표현을 쓰죠. 근데 이제 명사로서는 선량함, 선 이런 뜻이고요. Fair 하면 공정한 이런 뜻이고 fairness 공정, 공평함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Ill 아픈 이란 뜻이고요. Illness 병, 질환. Week는 뭐 일주일, 이주일 하는 그 주가 아니라 약한 이란 뜻의 형용사고요. Weakness 약점, 약함. Aware 하면 깨어있는 이런 뜻이에요. Awareness 깨어있음, 인식, 의식, 지각 이런 뜻입니다. Cold는 차가운, coldness, 추위, 냉담함, 차가움.
자, 이런 뜻이고요. 이런 단어가 있다면 한번 읽어볼까요? Goodness, fairness, illness, weakness, awareness, coldness. 자, 이런 단어들을 알아두세요. 자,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Darkness, kindness, sadness, happiness, laziness, loneliness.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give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표현들. 자, give a talk 하면 give a talk, 연설하다 이런 뜻입니다. Give a talk. 그 다음에 give a presentation, presentation 하면 발표고요. Give a presentation은 발표하다 이런 뜻입니다. Give someone a call. 누군가에게 뭐뭇을 주다. 이때는 이제 수여 동사로 사용되는 것이겠죠. 누구에게 뭐뭇을 뭐뭐해 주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해서 누군가에게 call을 주다. 만약 someone이 빠지면 그냥 give a call 이렇게 해도 되는데 give someone a call 요럴 때는 이제 사형식이란 얘기예요. Give someone a call 하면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다. 꼭 someone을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다음 give someone a hand, give a hand 하면 도와주다. 손을 줄 수 없잖아요. 그죠? 도와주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정답을 맞춰보겠습니다. Can you give me a I need some help. 너 도움이 필요해. 좀 도와주겠니? 그러니까 can you give me a hand? 이렇게 썼나요? 자, let's talk about it tomorrow. 내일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I'll give you a 내가 너에게 전화를 할게. I'll give you a call. 다음, a famous writer came to my school and gave a about his book. 자, 유명한 작가가 우리 학교에 와서 그의 책에 대해서 뭘 했다고 할까요? 발표를 했다 그럴까요? 아니면 연설을 했다고 할까요? 이게 더 어울리겠네요. 그죠? 발표를 한 거 아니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연설을 어떤 책인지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그죠? Give a talk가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Can you give me a hand? I need some help. Let's talk about it tomorrow. I'll give you a call. A famous writer came to my school and gave a talk about his book.
자, 잘 했어요. 자, 4교시에서 바로 만나요. 자, 책을 이미 다 했겠죠. 그죠? 그러면 3교시 숙제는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4교시 동영상 보시고 또 교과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